나왔어요. 근데 역사 드라마의 신라시대 스님이 그때 염준이 뭘까요? 염주. 신라시대 때.
염주?
근데 염주가 언제 염주가 나온지 아세요?
설마?
관음신앙 때 나와요. 중국 관음신앙. 염주가 중국에서 나옵니다. 그런데 신라시대 때 아마 염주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요. 그런데 신라시대 때 염주는 율무로 만들거든. 옛날에 율무 알죠?
응, 율무로 만들어.
율무차. 그걸로 만들어요. 근데 이래 보면 동그라미에 이게 소원성취를 새긴 걸 딱 해가 놔도 조계종에서 그걸 지적하는 스님이 없더라고. 아무도 없어. 그 조계종에서 해야 되거든요. 그거 아니다. 율무로 만들어가 끼하라. 율무가 뭡니까? 율무차 그거 뽑기 전에. 예? 그럼 또 내가 물어봤다. 스님, 예.
백팔,
백팔 염주. 이 백팔이라는 숫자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? 그렇죠? 물어봐야 돼. 백팔이 되면.
설마?
백팔 번뇌다. 보시오. 하루에 오만 가지, 인간은 오만 가지 생각하는데 그 중에 사만 가지가 근심이고 번뇌고 만 가지만 좋은데 백팔 염주가 어디서 나왔습니까? 물어봐야 돼요. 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능가, 능가경에서 나와요. 대, 대선사가 부처님에게 백여덟 가지 질문하거든요.
백팔, 백팔 개 질문에
대선사?
예, 아마 거기서부터 이제 백팔 번뇌가 나왔다고. 왜 백여덟 가지 모르니까 질문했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백팔이라는 숫자를 염주의 출발, 백팔 번뇌의 출발이 능가경이라고 이야기를 해요. 능가경은 뭐냐면은 달마대사 소의경전이죠.
내가 쉬하려고 했는데 백팔 개 돼요? 안 될 것 같은데.
달마대사 소의경전. 예. 그러니까 불교가 보면 심각해, 아주 심각해. 이거는 완전 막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. 예? 그리고 보살님도 절에 가서 스님하고 소통하고 질문하고 이게 막 해야 되는데 우리부터 이제 하면 돼요. 우리부터, 우리 작게 우리부터 뭐.